현재 시간 10시 55분. 우리는 또 어딘가 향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번에 인천 가요.
인천으로 또 왜요?
낚시하러 가요.
아,
<laughs>
낚시에 푹 빠지셨군요.
본인이 더 빠지셨잖아요.
뭐 잡으러 가시는 걸까요?
갑오징어랑 쭈꾸미죠.
아, 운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나한테 운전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죄송한데 브레이크 왼발로 밟지 마세요.
저는 왼발 아예 안 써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디 항입니까?
남항이요.
남항이요?
여기가 남항이잖아. 이 앞에가. 차 절대 없나 본데?
주차할 데가 없다고?
여기가 주차가 진짜 별로거든.
이제 12시인데? 헐.
가봐야지 뭐.
아니, 피곤합니다.
나도 피곤해.
낚시는 왜 이렇게 맨날 피곤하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피곤해도 재밌으니까.
오!
주차할 데가 없나 본데? 아니, 12시인데 이렇게 다 주차해놓는다고? 대한민국 낚시 퀄리티 미쳤네?
어, 저기 있다. 다행이다.
다 주무시고 계신가 봐. 시동은 다 켜져 있어.
응.
어.
끝에도 할까?
쉽지 않다, 그지?
한번 해볼게.
어, 한번 해보자.
나 믿어?
믿지 않아. 지금 각도가 틀렸어, 지금. 여기가 많이 남는데 벌써 그렇게 그쪽으로 하면 좀 거의 망한 거지. 차를 부딪히겠다는 거지.
차를 부딪.
내려서 봐줘?
아니, 꺼져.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뒤도 봐야 돼.
있어?
어.
이 뒤에 쓰레기 뭐야? 치워야 될 것 같아.
내가 치울게.
응.
저 잠깐 피로 놔줄래? 너무 시끄러운데? 아, 이거 뭐 쓰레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쓰레기 너무 많은데? 더 와도 돼.
내려?
내가 운전 되게 자주 될까? 네가 조수석에서 자.
응.
베개가 나랑 안 맞아. 조수석 베개가.
음.
포지션이 너 포지션이라서. 지금 시간이 12시 2분이거든? 몇 시까지 오래?
3시 반.
그럼 3시 반까지 자면 돼?
응.
잘 자.
옆에서 사람 있나?
차 안에 다 자고 있어, 사람들.
<laughs> 주차가 이러니까 일로 이렇게 올 수밖에 없어.
잘 자. 현재 시간 3시 12분.
저기 앞에 갔다 와야지.
가자. 아, 사람 많네, 이 새벽에도. 남항 6호선. 커피 한 잔 여유요?
하시는 배가 내려가면 왼쪽에 옆으로 된 배 말고 앞으로 바라보는 배 두 번째 줄에서 첫 번째 칸에 있어요.
사장님, 갈게요.
아우, 네.
아, 감기 걸리셨나 봐요. 아, 멀미야? 우리 이 정도 낚시 다니면 멀미약 안 먹어도 되지 않아?
오빠 먹지 말아봐, 오빠.
너가.
난 싫어.
나 위험해.
나도 싫어.
아, 배 타기 전에 화장실 한번 가고 싶은데 입질이 안 오네. 우리 수댕이 정말 낚시 참 좋아해. 혹시 수댕아, 오늘은 몇 마리 정도 예상하세요?
어. 한 70마리?
70마리요? 점점 교만해지시네.
오빠는?
너가 70이면 나는 한 100마리 정도 예상합니다.
그래.
그리고 중요한 거 얘기해줄게. 난 잡은 거에 반만 가져가. 하게.
오빠 찍지 말고 내려가.
여기서는 못 찍을 것 같아. 위험해서.
빨리 내려가.
배를 넘어가야 돼서.
죽고 싶지 않으면 내려놓고 빨리 가.
아니, 나는 선탑이야. 너랑 나랑 너무 먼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지.
너무 아쉽다. 너랑 나랑 이렇게 멀리서 낚시해보긴 처음인 것 같은데.
응.
표정 왜 그래?
아, 나 담배 냄새.
수야, 1시간 반 정도 나간대.
어?
자, 자. 내가 베개 갖고 올게.
응.
지금 시간 몇 시야? 잘 잤어요?
잘 자.
없어. 나가자. 오늘 컨디션 어때?
그냥 그래.
많이 잡아보자.
파이팅.
응, 아, 보자. 사랑하네?
가.
어. 깜짝이야. 어우. 수댕아, 라면은 먹고 해야지. 라면 못 참지. 수댕아, 뭐 몇 마리 잡고 먹는 거야?
말?
어. 고기는 잡고 바르는 거야?
에이씨, 그 전에 빨라 해.
아, 과정이 많네. 소중하니까.
아메. 이야. 이야, 수댕이. 수댕아, 잘해.
응?
아니, 컨디션 좋은가 봐. 지금 몇 마리 정도 잡으셨습니까?
지금 딱 괜찮네.
아, 씨, 벌써요? 역시 고수는 고수인가?
아, 근데 오늘 컨디션 좋다?
나?
어, 너 나한테 배워서 잘 되는 거야.
빵 아니야. 어?
아니, 그것도 거꾸로 썼어.
나야.
물색이 안 좋아.
아, 물색 안 좋은 거야, 이거?
응.
파랑색인데?
초록색인데? 니 이거 벗어봐. 니 안경이 지금 파란색이잖아.
아, 이게 파란색이, 아, 그러네. 미안. 미안해.
조용히 조용히 하고 낚시하자.
어. 어, 확인. 수댕아, 쭈꾸미 잡으러 왔어? 갑오징어 안 잡아?
어떻게 꼬인 거야, 도대체?
어?
어떻게 꼬인 거야?
나랑 거의, 나는 줄 잘 안 푸는데.
내 자리까지 온 게 네 잘못 아니야?
네가 데리고 간 거 아니야? 반가워, 쭈꾸미.
싫어.
수댕아, 줄 풀지 말고 해줘.
응? 너나 피해.
너야.
너야.
한숨 쉬지 마. 와. 어쭈, 또? 잘해, 왜 이렇게. 쭈꾸미. 그냥, 나이스. 아, 또 잡는다고? 아, 진짜. 설마.
아니네.
와, 또 쭈꾸미 잡네. 쭈꾸미 잡으러 왔네? 진짜? 또 잡는다고? 와, 오, 갑오징어. 나이스.
아니, 일부러 그러세요?
어?
일부러 그러세요? 궁금해서 그러는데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네가 줄을
네 줄이 원줄이 일로 와 있잖아. 네 원인이지.
우리 수댕이 왔네요. 과연. 이야, 쭈꾸미. 어우, 수댕이. 과연. 과연. 쭈꾸미 또 나왔어요. 과연. 응? 뭐지?
아, 배고파. 몇 시야? 12시 18분인데 밥을 안 주네. 아, 너무 잘 나오니까. 배고파. 그냥 배고파. 아니, 이 자석 이거 뭐야? 소라 껍데기 안에 쭈꾸미가 들어가. 일로 와. 나와. 나오라면 나와. 나와라. 나오라고 했다. 그래서 나와. 뒤질라고. 조개 버려. 조개 버려. 그렇지. 살린다. 수댕이 히트. 뭐야? 과연? 뭐야? 너도 조개 잡았냐? 그 안에 쭈꾸미 있어, 수댕아. 잘하면 진주도 있을 수 있어.
<laughs> 진짜 징그러.
일로 와.
찌개 퍼 점심 먹을 준비하세요.
12시 31분인데 너무 잘 나오니까 밥을 늦게 먹었어.
그니까.
이게 전투낚시지. 5분 대기죠. 와, 미쳤네. 김치찌개에다가 밥에다가 와.
내가 할게.
어? 나 못 믿어? 이야, 이런 건 또 처음이네.
그니까.
맛있겠다. 맛있어. 이마 봐라.
왜?
먹물 튀었다.
응.
많이 먹어. 밥 맛있게 먹었어?
응, 배불러.
미지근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괜찮아.
이게 맛있는 거냐?
존맛탱.
주벨 100%? 하긴.
살 것 같아. 이거 맛있지?
오도 화이팅.
아, 이제 힘들어. 쭈꾸미 그만 보고 싶어.
갑오징어 화이팅.
응.
뭐야, 타왔어 아예? 오, 대박.
맛있다.
맛있다. 엄청 달다. 맛있게 먹게. 화이팅. 반갑습니다. 강남입니다. 이지하네요. 아마 오늘 수댕이보다 더 많이 잡은 듯. 정확히 멘트 할게요. 바다사나이 박댕남 잡밥 아닙니다. 오늘 날라다닙니다.
이렇게 캠핑 접었네. 크크크.
캠핑 안 접었고요. 다음 주까지만 낚시할게요. 자,
낚시로 가오 잡는 모습 억울한다. 희망 크크크.
분 종합 스트리머인가요? 연말 대상 기대해봅니다.
아는 척 해주세요. 크크크. 캠핑 유튜버 수댕이 남편입니다.
몇 마리 잡았냐고요? 제가 카운터기를 낚시하다가 분실해가지고 지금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의
<coughs>
옆에 아저씨
여기 지금 배가 조용해가지고 내가 떠들지 못하겠어. 아, 무동.
안녕하세요. 낚시 영상 보고 왔습니다. 혹시 다음 취미 활동은 어떤 걸 계획 중이신지 알 수 있을까요? 따라가려면 대출 받아야 해서요.
아, 엣지로 뒤통수를 때리고 싶다고요? 다 뚫었네. 1분 채움돼. 얘 하나에 15,000원이에요. 아, 깜짝이야. 아, 아까 전에 많이 잡았을 때 라이브를 했어야 되는데 그래야 간지인데.
오빠 덕분에 캠핑 시작했습니다. 혹시 저도 초대캠 해주실 수 있나요?
캠핑 영상 보면서 휴일 보내는 중이에요. 혹시 터널 텐트 주실 수 있나요?
잡는 모습은 언제쯤 보여주시나요?
집중해서 5분 안에 한 마리 잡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말 걸지 마세요. 잠깐만 집중할게요.
혹시 참치낚시인가요? 언제 잡나요?
갑이다. 갑오징어 왔다. 갑오징어. 오이씨, 어이 개새끼. 나야? 낚시 너무 쉽다 진짜. 말 안 하고 하면은 이렇게 그냥 되게 이지해. 너무 쉬워 진짜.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톡톡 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럴 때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스테이. 물어 이 새끼야. 야, 물어봐. 안 물어? 일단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챔질 한번 해볼게요. 자, 죄송합니다. 네, 안 붙어 있었네요. 바닥 한번 찍어주고 살짝 들어서 스테이 1초, 2초, 3초, 10초 왼쪽으로 꺾어서 살짝 살랑살랑 해주고 스테이 1초, 2초, 3초, 10초. 갑오징어가 잘생겼나요? 댕남이 형이 잘생겼나요? 처리해. 1분짜리로. 갑오징어랑 나랑 비교했다는 것 자체가 킹받아. 잠깐만요 여러분, 기다릴게요. 문 것 같고요. 개똥촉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살짝 들어서 또 스테이 1초, 2초, 3초, 10초. 살짝 살랑방구 웨이브 한 마리 something tonight. 갑오징어랑 교감 중이거든요. 잠시만요 여러분. 자, 왔어요 여러분. 자, 왔고요. 자, 아, 죄송합니다. 네, 헛짓거리였네요. 개똥촉. 갑오징어랑 교감을 나눠야 돼요. 마음으로. 오징어가 촉수가 혓바닥이에요. 애기를 혓바닥으로 잡아먹는다 생각. 앙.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맛있게 보여줘야 돼요. 부드럽게 한 마리 something tonight. 5분 집중. 급했다. 사람들이 많이 쳐다보고 있으니까 내가 부담스러워가지고 급해지네요. 자, 온 것 같은데 잠깐만요. 집중할게요. 자, 교배 좀 할게요. 아니, 교미 좀 가질게요. 잠깐만요. 아니, 교감. 아, 교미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왔다. 오오오. 야, 갑오징어랑 전쟁 치렀구나.
응.
승리했어?
응.
지금 몇 시야? 3시 49분. 거의 끝났다. 고생했다. 듣고 있니?
줄 날리지 마.
그래, 미안.
빨리 가.
자, 아쉽지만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휴, 많이 잡았네, 우리 수댕이. 어우, 이쁘네. 어서와, 반가워. 오, 이거 촉수 봐라. 이제 주꾸미 230마리.
23마리?
아니, 230마리.
어, 그래, 그래. 어, 하지 마. 아, 손 나니까 하지 마.
갑오징어 55마리.
뭐, 20마리잖아.
<laughs> 수야, 내가 오늘 이걸로만 잡았어. 이거 뭐야, 이름?
수박.
이것도 수박이야? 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한 네다섯 개만 더 사줄 수 있냐? 부탁할게.
어.
아, 마음에 들어. 사랑해.
자, 고생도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네. 예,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사무장님 수고하셨어요. 예. 아, 수생아, 고생했어. 이거 너무 많이 잡았네.
어.
내가 할게.
고생했어.
아. 갑오징어가 이렇게 잡혀야 재밌지. 안 그래? 나 잡밥은 아니야. 가자. 고생했어. 타.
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 눈치 보면서 들어가 할 때 찾아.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yeah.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